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제가 한 이 주 정도 목이 아파서 지금 말이 안 나와서 말을 그냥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지를 못했어요. 지금쯤 뭐 완벽하게 나은 건 아닌데 좀 괜찮아졌습니다. 오늘은 저희 텃밭을 이제 정리를 해야 돼요. 가을이잖아요. 이렇게 가을이 되니까 이 아이들한테도 가을이 왔다 알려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고추들이 이렇게 하나씩 물들어가고요. 들깨는 이렇게 꽃이 많이 폈어요. 오늘 저, 저는 들깨가 이렇게 씨가 많이 연그러서 바닥으로 다 떨어지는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씨방이 이렇게 열리면 잘라서 보관을 합니다. 보관을 하고 또 들깨씨로 자반을 만들어서 반찬으로 먹곤 하는데요. 와, 날씨가 정말 좋고 바람도 많이 불고, 많이는 아니고 조금 불고 하늘도 구름도 이쁘고 이렇게 있습니다.